영원한섹스 방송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원한섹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사랑 싸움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은 작은 일에는 무관심하고 대충 넘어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감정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똑같은 분위기에서도 받아들이는 느낌은 달라지기 쉽습니다. 자신에게는 기쁜 일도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관심하거나 대충 넘어가려고 할 때 사랑에 대해 화가 납니다. 그러나 한 발 물러나 바라보십시오. 사랑에 배려하는 마음이 없으면 날카로운 가시만 돋아납니다. 오늘 수다는 소중한 만남입니다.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1분이 걸리고 그와 사귀는 것은 1시간이 걸리고 그를 사랑하게 되는 것은 하루가 걸리지만 그를 잊어버리는 것은 일생이 걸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마음속에 좋은 기억으로 남는 것만큼 보장된 투자는 없습니다. 지구상의 65억 인구 중에 내가 태어났습니다. 가는 것은 아주 보잘것없는 작은 더미일 뿐. 그러나 이왕 더미인 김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더미 아니라 없어도 좋으니 있으니 더 좋은 더미 되고 싶습니다. 인생의 불빛이 되어주는 지혜를 찾아 그 지혜로움의 길에서 당신과 함께하는 우리의 인연이 훤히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수다 한번 떨어봅니다. 다음은 영원한섹스 방송 일방적인 성감대는 유두와 입술입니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실 수 있도록 정성껏 방송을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성감대는 유두와 입술. 성감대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여성들의 평균점을 찾아보면 신체 중 가장 민감한 곳의 성적 지수를 100이라고 둘 때 유두와 입술이 각각 100으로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유방, 귀, 목덜미, 겨드랑이, 머리카락 순으로 성감대가 발달돼 있다고 하는데요. 성적 지수가 가장 낮은 곳은 수치 35인 옆구리와 눈꺼풀이라고 합니다. 특히 얼굴만을 두고 측정했을 때는 귀, 목덜미, 목, 머리카락, 눈꺼풀, 코 순으로 성감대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성감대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제 말씀 듣고 난 아닌데 혹은 내 애인은 다르던 걸 이라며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성적 지수가 가장 낮다고 알려져 있는 옆구리가 최대 성감대인 사람, 아무리 유두를 공략해도 머리카락을 쓰다듬어 주는 것만 못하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평균적 지수에 벗어났다고 해서 특별히 이상하다거나 남들과는 다른 특정 부위가 성감대라고 해서 변태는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식성이 다양한 만큼이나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무릎 뒷부분, 엄지손가락의 성감대라면 90년대 말부터 지금까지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미국 시트콤 엘리의 사랑 만들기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케이블 방송에서도 방영하고 있는 이 시트콤은 젊은 변호사들이 겪는 갖가지 사랑의 군상들과 남녀의 생각들을 코믹하고 쿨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한 에피소드에서 엘리의 상사이며 대학 동창이기도 한 리차드 피시와 그의 연인 링은 각자의 새로운 성감대를 찾아 희열을 느끼는데요. 그것은 바로 엄지손가락과 무릎 뒷부분이었습니다. <laughs> 링이 부드럽고 촉촉한 혀로 엄지손가락을 애무하면 성적 흥분 최고치가 되는 리차드와 리차드만의 애무법으로 무릎 뒷부분을 공략하면 얌전한 고양이로 변하는 링. <laughs> 극중 리차드의 과장된 주장에 따르면 여자들 중 열의 아홉은 무릎 뒷부분을 부드럽게 애무해주면 금방 달아오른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 에피소드를 본 분들이라면 한 번쯤 시험해 보셨겠죠? <laughs> 드라마뿐 아니라 현실에서도 특이한 성감대를 지닌 분들이 있습니다. 평소 손톱 깎기를 즐겨하고 청결한 손톱을 보며 희열을 느낀다고 하는 20대 여성은 남자가 손가락으로 자신의 손톱을 하나하나 쓰다듬을 때 성적 흥분을 느낀다고 합니다. 성감대 찾기의 기본, 서로가 만족할 수 있는 아름답고 황홀한 성적 체험을 위해서는 자신을 비롯해 상대방의 성감대를 찾아 이를 잘 다룰 수 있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성이라고 해서 무작정 감성만을 따르거나 지독히 이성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 성에 대한 소중함을 안다면 이를 위한 노력도 필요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성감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이들이 내 몸은 내가 알아 라고 자부하지만 신이 빚은 이 미묘한 것은 참으로 알쏭달쏭한 것입니다. 특히 성에 관련해서는 자신도 잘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인체의 한 부분을 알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자신의 성감대를 찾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욕 후 똑바로 누워 작은 쿠션이나 베개를 벱니다. 두 번째, 발끝은 바깥쪽을 향하고 손바닥은 바닥에 붙입니다. 세 번째, 몸의 긴장을 푼 후 천천히 자신의 몸을 만져보면서 육체의 느낌을 인지합니다. 네 번째, 오른손으로 왼손 손가락 끝 팔을 거쳐 어깨까지 만져나간 다음 천천히 가슴, 배, 배꼽으로 내려옵니다. 다섯 번째, 몸을 일으키면서 허벅지, 다리, 왼쪽 발끝을 차례차례 만집니다. 여섯 번째, 다시 머리를 바닥에 대고 누운 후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부분을 쓰다듬어 나갑니다. 일곱 번째, 몸을 만질 때 시선은 손가락 끝을 따라갑니다. 자신의 손길로 직접 성감대를 찾아가다 보면 그동안 몰랐던 부위의 반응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유달리 전율이 느껴지거나 나도 모르게 반사작용이 일어난 부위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성감대는 어떻게 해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상대방의 몸 또한 자신과 똑같은 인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자신의 성감대를 찾을 때처럼 같은 방법을 사용해 보십시오. 애무라기보다는 하나의 신성한 의식처럼 상대방의 몸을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그 사람의 움직임과 반응을 주시하는 겁니다. 손끝에서 몸의 중심 쪽으로, 그리고 몸의 뒷부분은 목, 어깨, 등, 허벅지, 종아리 순으로 만져나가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목의 잔주름이나 가슴 아래 배 같은 특이한 부위에서 반응이 온다 해도 그곳이 성감대일 확률은 99.9%입니다. 서로에 대한 존중과 노력으로 찾는 성의 기쁨, 특히 여성은 남성에 비해 성감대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입술, 유두, 클리토리스 등 여성의 성감대라고 하지만 개인에 따라 두피, 허벅지, 팔꿈치 등 다른 부위에 비해 유난히 성감이 발달된 부분을 가진 여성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의 성감대의 개인차가 큰 이유는 과거의 경험, 아동기 및 청년기의 체험, 개인적인 환상 등에 의한 심리적 체험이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성감대가 선천적이거나 고정적인데 반해 여성은 성을 체험해 가면서 익히는 학습에 의해 발달된다고 합니다. 특히 성경험의 파트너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 남성의 파트너와의 경험을 통해 성감대를 발견하고 성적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의학자들은 오늘도 인간의 다양한 성감대를 발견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성은 영원히 알아나가야 할 하나의 숙제인 것입니다. 성감대가 특이하다고 해서 이상하게 여길 거 없습니다. 그 역시 만물의 영장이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고유한 성감대를 찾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성감대, 상대방이 가진 고유의 성감대를 찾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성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상호 소통이 가능해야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성감대 혹은 상대방의 성감대를 올바로 알고 있었나요? 혹 그 부위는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의구심이 된다면 부드러운 손길로 진정한 성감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감대에서 방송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